색소폰, 기타 등 수준급 악기 연주 실력까지 갖춘 음악 천재라고 하는데요. 이런 그녀가
너무 정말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너무너무 좋고요.
음악 실력만큼 외국어 능력도 만만치 않다는 정황이 포착돼 낱낱이 파헤쳐 보았습니다. 먼저 웬디의 심상치 않은 영어 실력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Our music video is coming up at 10 p.m. <laughs> And our song, our first album, The Red, is coming up at midnight.
Oh my God, thank you. 여러분 들리십니까? 원어민 뺨치는 쫄깃한 발음으로 해외 팬들과 소통하는 웬디의 영어 실력.
아, 그 팀의 영어를 맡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거는 뭐라 할 수가 없네.
Yes, English. Yes.
뭐라 할 수가 없네.
I speak English.
실제로 멤버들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영어 실력을 지녔다는 웬디는 그 능력이 어찌나 대단하던지 지난 2016년 세계적인 팝스타 리키 마틴의 노래 그 무엇이냐 Vente Pa' Acá의 피처링에 참여하며 전 세계의 영어 실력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정말 대단하긴 한데 사실 영어 잘하는 아이돌 스타들은 웬디 씨 외에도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많이 보여드리지 못한 모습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런데 그녀가 클리어한 외국어는 영어만이 아니었습니다.
Hola.
Hola, ¿cómo estás?
Hola. Estoy bien, gracias. ¿Y tú?
Ah, muy bien.
대표 뇌생남으로 유명한 타일러와 편하게 대화를 나눌 만큼 수준급 스페인어 실력을 선보이는가 하면
Amigos, ¿cuál es el nombre de mi grupo? Muy bien, Red Velvet. Wow, sí, lo saben exactamente.
공연장에서도 유창한 스페인어로 MC를 보며 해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Bonjour, je m'appelle Wendy.
프랑스어까지 완벽 구사하는 등 무려 4개 국어 능력치를 만렙 찍은 웬디.
대박.
그럼에도 아직 부족한 걸까요? 지금은 일본어와 중국어 공부에도 욕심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나저나 정말 대단하네. 대체 어떻게 4개 국어나 마스터한 거예요?
나랑 같이 한번 배워볼래?
그 계기는 웬디의 학창시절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제가 4학년 때 저희 친언니가 6학년 졸업하자마자 바로 유학 어학연수를 갔다 왔어요. 6개월 동안. 나도 언니처럼 가면 나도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겠구나. 그래서 엄마한테 다짜고짜 그냥 나도 유학 보내달라고.
12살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무려 7년 동안 유학 생활을 했기 때문인데요.
Hi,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 정도만 하고 아예 하나도 못 듣던 상황이었어서
어. 어.
그렇게 기초 영어밖에 모르는 상태에서 무작정 캐나다로 떠난 웬디는
도착하자마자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치.
도착하자마자 전화해서 한국 가고 싶다고.
울었어?
네. 3일만 학교를 다녀보고 결정하자 해서 학교를 갔는데 이제 그 학생들은 이제 동양인이 너무 신기하고 하니까 막 계속 말도 걸고 막.
어.
처음엔 낯선 환경이 두려워 포기하려 했지만 특유의 유쾌하고 발랄한 성격 덕분일까요?
Baby, 내가 유학하면서 뭘 배웠는지 궁금하지 않아?
금세 친구를 사귀고 뛰어놀며 자연스럽게 영어를 마스터했을 뿐만 아니라 제2 외국어였던 프랑스어까지 섭렵했다고 합니다. 이어 미국 미네소타에 위치한 명문 사립학교에 입학했다는 웬디는 그 두뇌가 어찌나 총명하던지
Yes.
Spanish도 다 all A네.
Spanish, all A.
영어, 프랑스어에 이어 미국에서 제2외국어로 배우던 스페인어까지 완벽하게 클리어했는데요. 여기서 놀라운 점은
당시 되게 열심히 했었어요.
All A네, all A.
모든 게 그냥 재밌었어요, 다.
어.
낯선 나라에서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걸로도 힘들었을 텐데 공부에 흥미를 갖고 집중해온 끝에 A학점으로 가득한 성적표를 받아왔다는 사실. 이야, 웬디 씨는 학창시절 성적도 외국어 실력도 모두 엄청나네. 진짜 연예계 대표 엄친딸 맞네요. 맞아.